예, 오늘은 제가 꼭 이분을 만나고 싶을 정도의 글을 읽었기 때문에 제가 반드시 읽고자 합니다. 좀 길더라도 한번 들어봐 주세요. 왜냐면은 결론부터 얘기하고 지나갈게요. 이 아버지는 알코올 중독이라서 버리고 가족들이 포기해야 될 대상이 아닙니다. 알코올 중독도 아주 가벼운 단계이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치료하시고요. 아버지를 반드시 술로부터 구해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얼마든지 가정을 지킬 수 있으니까요. 꼭 좀 제 이야기가 이분 귀에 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아버지가 알코올 중독이십니다. 큰 병은 아직 없으신데 환갑이 넘으셨고 재작년부터 건강검진할 때마다 병원에선 금주 권고를 받고 계십니다. 친할머니는 치매가 있으셨고요. 어머니는 병명 없는 병으로 몇 년째 앓고 계십니다. 당연히 스트레스란 뜻이죠. 이유 없이 소화가 안 되고 다리가 저려 오래 걷지도 못하시고 온몸에는 두드러기나 이명 같은 면역성 질병이 끊이지 않는 상태입니다. 어머니는 본인 병세 때문에 예민하시기도 하시고 아버지가 술을 드실 때마다 본인의 건강과 아버지의 건강 염려증이 심해지셔 다투시는데 아버지가 건강 염려증도 있으신가 봐요. 경제적인 여건 때문에도 그렇습니다. 최근엔 병들면 이혼해야 자식한테 손 안 벌린다는 말씀을 심각하게 하신 후 아버지는 심정이 상하셔 술을 더 드십니다. 아버지는 여유롭게 경제생활을 하지 못하셨지만 가정을 지키고자 하는 책임감은 강하셨고 감정 표현은 잘 못하지만 나름 가정적인 희생을 많이 하셨고 성실한 분이어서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분은 본질적으로 사악하거나 책임감이 없거나 남을 괴롭히는 걸 좋아하는 사이코패스 성향이 있거나 그런 게 전혀 아니신 분이고요. 오히려 거꾸로 자기 희생을 하면서 가족을 지키려고 하는 책임감이 강하셨던 분이시거든요. 단지 이제 나이가 드시면서 잘못 배운 술에 의해서 조금씩 조금씩 뇌가 망가지다 보니까 나이가 드시면 남자들 좀 이렇게 좀 짜증도 부리고 개팍해지시고 그러잖아요. 왜냐하면 이젠 남자로서의 모든 것이 다 상실되잖아요. 권력도 상실하고 성기능도 떨어지고 경제력도 떨어지고 일도 사라지고 하니까 남자들이 좀 이제 <laughs> 어떻게 보면 갱년기 비스무리하게 바뀌거든요. 여성 갱년기처럼. 근데 이 어머니도 지금 이제 많이 스트레스 받고 짜증이 나신 상태다 보니까 자꾸 부딪히시는 거예요. 부딪히다 보니까 아버지가 더 짜증나서 술을 마시는 거지, 이분이 본질적으로 심각한 알코올 중독이라서 성격도 파탄자고 뭐 원래 책임감도 없고 원래 폭력적이고 뭐 죄책감 도덕성도 없던 그런 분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분은 치료만 하시면 알코올 해독약만 드셔도 이분은 금방 좋아지실 분이에요. 비록 술을 끊지 않아도 돼요. 이분은 끊지 않더라도 해독제만 복용해서 조금만 해독시켜도 이분은 다시 원래 인품으로 금방 돌아가실 분입니다. 그래서 꼭 좀 치료하시라고 말 좀 전하고 싶어요.
자, 술을 드시고 행패를 부린 적도 없고 봐요. 어머니를 때리신 적도 없습니다. 그게 본인 자랑이시기도 합니다. 주사가 없다는 거. 그런데 나이가 드셔서 그런지 술을 드시면 어머니를 때리려는 행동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예, 맞습니다. 나이가 60대 넘어가신 분들이 이렇게 돼요. 아마 지금 60 넘으셨을 거예요. 그래서 알코올 중독으로 이제 시작이 되려고 막 하는 단계거든요. 유전적인 알코올 중독 환자분들은 보통 40세 전후에 벌써 이렇게 되거든요. 벌써 급격히 악화됩니다. 근데 이분은 아마 60세가 한참 넘으셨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아드님 뭐 이혼이라든가 뭐 강제 입원이라든가 이런 생각도 하지 마시고요. 그냥 알코올 해독약 조금만 드시게 하세요. 금방 원래 아버지 인품으로 돌아갑니다. 최근에 아버지는 술을 많이 드셔서 염려하던 어머니의 잔술을 들으시다 어머니를 때리실 뻔하였어요. 어머니도 약이 오르셨는지 때리려는 아버지를 오히려 밀치시고 공격적으로 대응하는 바람에 몸싸움으로 번질 뻔하였고, 그 과정에서 말리던 제가 아버지 가슴 주변 옷을 잡고 대들었는데 저도 감정이 격해 많이 공격적이었던 모양입니다. 아버지가 제가 의도적으로 멱살을 잡고 대들었다고 생각하신 것 같아요. 자, 아드님 잘 들으세요. 이 감정을 한번 폭발시키잖아요. 그럼 감정 조치하기 힘들어요. 그래서 폭력이라는 건 한번 딱 시작되는 순간부터 한동안 저절로 진행되게 됩니다. 그래서 폭력을 시작하면 안 돼요. 근데 지금 아드님이 어떤 격한 수정에 딱 멱살을 잡는 순간부터 한 뭐 1, 2분 정도는 본인이 아마 조절이 잘 안 됐을 거예요. 그때 표정이나 말이 아버지한테 상처가 됐던 겁니다. 그런 말 있잖아요. 뭐 참을 인자 3번 쓰면은 뭐 살인도 면한다. 또는 그건 동양적인 말 표현이고, 서양에서는 뭐 10초인가 몇 초 동안 심호흡을 몇 번 크게 하면은 3번인가? 심호흡만 천천히 3번 해도 살인을 면한다, 이런 말이 있거든요. 그건 의학적으로도 밝혀져 있고 옛날 경험으로 통해서도 밝혀진 똑같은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드님 감정이 격해졌을 때 빨리 돌아서셔서 일단 멈추시고 일단 스탑! 무조건 스탑! 그리고 심호흡을 크게 천천히 3번 정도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다시는 이런 실수 안 하시게 될 거고요. 안 하실 겁니다. 자, 당연히 사죄를 당일날 사죄를 드렸고 정말 잘하셨어요. 아드님도 괜찮은 분인 것 같아요. 아버지도 저에게 때리게 돼서 미안하다고 말씀을 주셨는데, 예, 아버지도 본질은 괜찮으신 분이에요. 다음 날부터 울컥울컥 그 생각이 떠오르시는지 이렇게 희생하며 살았는데 자식에게 멱살이나 잡혀 더 이상 살 이유가 없다고 낙담하십니다. 요거는 누가 말하는 거냐면 알코올이란 놈이 말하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 알코올이란 놈이 머릿속에 들어가서 아버지의 혓바닥과 감정을 지배하고 조절하는 겁니다. 조종하는 거예요. 아까 아버지가 미안하다 말씀하셨잖아요. 그건 진짜 아버지 영혼이 말한 거고요. 지금 말한 이 더 이상 살 이유가 없다 낙담한 건 알코올이란 놈이 말하는 가짜 감정이라고 명심하세요. 알코올 중독, 마약 중독은요, 다중인격체로 변하는 거예요. 하나가 아니라 이중인격체, 다중인격체로 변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누구지?
그 음악하는 사람, 그 무슨 스테이크? 돈가스? 뭐 이름 잊어버렸는데 돈 스테이크 맞아. 그 양반이 했던 말이 뭐예요? 내 머릿속에 4명 인격체가 들어있다 말했잖아요. 맞습니다. 마약 중독도 그렇고요. 알코올 중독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말을 하는 거에 아드님이 너무 상처받으시면 안 되고요. 아, 아버지 머릿속에 그 희석된 마약인 알코올이란 놈이 가득 들어있어서 저런 말을 하는구나. 우리 아버지의 감정을 저렇게 나쁜 쪽으로 자꾸 쏠리게 만들고 있구나라는 걸 깨닫고 빨리 그것을 해독하는 해독제를 복용시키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절대로 너무 상처받고 그러지 마세요, 아들도. 자, 당연히 술은 더 드시고, 맞습니다. 그러면 술을 마시게 됩니다. 어머니는 술 때문에 일어난 사단인데 아버지가 더 술을 드시니까 속상합니다. 자, 나쁜 감정을 더 불러일으켜서 스트레스를 받게 만들고, 그게 알코올의 역할이거든요. 스트레스 받으면 어떻게 풀라고 우린 배웠죠? 예, 술을 마시면 풀릴 거라고 거짓 세뇌를 당하면서 배워왔습니다. 수십 년간 그렇게 거짓말에 세뇌가 당한 거예요. 술을 또 마시면 어떻게 되냐면 뇌 속에 들어가서 나쁜 감정은 더 폭발시키고 좋은 감정과 생각은 못하게 마비시킵니다. 이게 알코올의 약리작용이에요. 점점 더 스트레스가 악순환을 하게 됩니다. 이게 진실인데 온 세상 사람들은 술 한잔 먹고 스트레스 풀어라고 거짓말로 서로서로 자기들끼리 거짓말로 세뇌시키고 있는 겁니다. 이게 거짓이란 걸 방송에서 자꾸 얘기를 해줘야 되는데, 유명 인사들이 자꾸 방송에서 얘기를 해줘야 되는데 오히려 유명 연예인이나 유명 인사들이 <laughs> 술 한잔 먹고 스트레스 풉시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알코올 중독에서 못 벗어나는 겁니다. 서로 서로 거짓말에 속기 때문입니다. 자, 솔직한 이야기로 제가 아버지 아직 부모가 아니라 그런지 아니면 저도 아버지에 대한 분이 있어서 그런 건지 자식이 대들면서 멱살을 잡았다는 게 얼마나 큰 상처인지 와닿지 않습니다. 충분히 이해가 돼요. 오히려 본인이 술 마시고 아픈 아내를 때리려다 일어난 사건이라는 것에 가족들에게 미안해하는 게 정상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렇게 배웠고 아버지도 나보단 먼저 가실 거고 충분히 배신감을 느끼셨을 거라고 생각해 서운해하실 땐 최선을 다해 사죄드리고 잘하고 있습니다. 이 아들 그래도 훌륭한 아들이에요. 아버지가 원래 훌륭하셨으니까 그런 거죠. 자, 아버지가 워낙 충격을 크게 받으셔서 관계가 회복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이전에는 제가 부모님 사이에서 중재 역할을 했는데, 예, 아버지께서 알코올 해독 한약만 복용하시면 이 모든 문제가 저절로 다 해결될 것이라고 제가 확신을 드리겠습니다. 또한 문제가 꼬리를 물게 되는 것이 아버지가 속상해서 술을 많이 드실수록 어머니가 진절머리 나치면서 다투신다는 겁니다. 예, 맞습니다. 이대로 놔두시면 계속 더 악화될 것이 뻔한 거예요. 그 알코올 해독약 반드시 복용시키십시오. 그러면 저절로 아버지 머릿속에 있는 그 놈이 그 희석된 마약인 알코올인 놈이 쫓겨나면서 아버지는 원래 인격체로 돌아가실 거예요. 제가 분명히 장담하겠습니다. 안 그래도 몸이 안 좋으시니 한번 다툴 때마다 며칠을 자리에서 앓으십니다. 어머니가 앓는다는 얘기고, 당연히 고운 말이 오갈 리 없고 아버지는 또 자신이 억울한 생각에 실제 폭력 행사는 안 하지만 때리는 행동을 취하시는 등의 반복입니다. 예, 이러다 진짜 때리게 됩니다. 그러니까 절대 시간 놓치지 마시고요. 더 악화될 때까지 기다리지 마시고 바로 제 머리 위에 있는 곳으로 연락하셔서 빨리 치료하시기 바랍니다. 아버지는 결코 자신은 어머니를 때리지 않는다고 맹세하셨지만 제가 보기엔 아버지 스스로도 연세가 있으셔서 본인 컨트롤이 잘 안 되시는 것 같고, 예, 맞습니다. 술 때문에, 나이 때문이 아니라 술 때문에 컨트롤이 점점 안 되게 됩니다. 아드님도 술 절대 드시면 안 돼요. 이거 유전병입니다. 애초에 스트레스를 술로만 푸셔서 아픈 어머니를 더 힘들게 하시는 것 같아서 착잡합니다. 예, 술을 마시면 스트레스가 풀릴 거라고 우리는 배웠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다른 방법을 모르시는 겁니다. 본인이 고생을 하면서 사신 건 맞지만 그게 꼭 술로 꼭 풀어야 하는 가능한 걸까요? 아니죠. 절대로. 술로 풀면 더 악화됩니다. 중독도 아닌데 술이 그렇게 끊기 어려울까요? 예, 끊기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술을 마셔서 스트레스를 풀릴 것이다 믿고 계시기 때문에 실제로 끊기 어렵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자꾸 술을 권하거든요. 그리고 그 이후에 다른 방법을 모르시기 때문에 점점 더 악화될 수밖에 없다는 거 아드님 명심하셔야 됩니다. 다른 취미를 권해드려도 오직 술. 본인 잠깐의 기분만 위로해 줄 뿐이지 몸도 망가지고 가정도 망가지는데 본인만 힘들다며 술을 드시니 이젠 아버지의 삶을 이해하기보단 어떻게 저렇게 자신에게만 집중할 이기적일까 이런 얘기죠. 어떻게 저렇게 <laughs> 밑에 있네요. 생각이 짧은가 저도 지쳐갑니다. 예, 이거는 아드님이 지쳐갈 수밖에 없어요. 왜냐, 알코올 중독이 뭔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모르기 때문에 대처 방법을 모르시는 거예요. 아드님도 온 주변 사람들이 말하는 거짓 조언만 듣고 계셨기 때문에 결국은 아드님도 똑같이 고통을 받다가 쓰러지실 거예요. 주변인의 말에 귀 닫으셔야 됩니다. 주변인은 님들보다 아드님보다 더 많은 걸 몰라요. 아무것도 모르면서 그냥 거짓말, 우리나라에 퍼져 있는 거짓말, 세뇌된 말을 그냥 전달할 뿐이에요. 본인도 그렇게 알고 있기 때문에 본인이 속았다는 걸 모르고 조언하는 겁니다. 답답한 마음에 주저주저 썼는데 어쩌고저쩌고 이런 얘기 나옵니다. 결론! 아드님 빨리 머리 위로 연락하셔서 전화하셔서 상담 받으시고요. 아버지를 알코올에서 구하세요. 그러면은 어머니는 저절로 구하시게 되고 가정은 저절로 지켜지시게 될 겁니다. 안 되면 제가 제 손에 장을 지지겠습니다. 예, 안녕히 계십시오.